우리나라는 천사, 완전천사, 백궁명패, 축복 등 성령을 주시고 계시는 백천만검 난조 태고 이래로 두 번 다시 만나뵐 수 없는 허경영 신인님 보유국으로서 허경영 신인님의 영성산업은 우리나라를 세계 1위의 경제대국으로 올려놓을 것입니다. 오늘 또 머나먼 별나라 백궁에서 오신 허경영 신인님께서 251회 하늘궁 행사를 여십니다. 유튜브를 보고 계신 모든 분들께서도 힘찬 박수로 아련해 주십시오.
마이크 소리를 잘 들려요? 요 앞에 지금 제가 몇 살이지? 어? 11살? 11살짜리 꼬마가 앉아있어. <laughs> 11살인데 110살 때가 보이네. <laughs> 그러니까 하늘궁에 우리는 251회 저렇게 존재하지만 저 숫자를 여러분들이 마냥 볼 수 있을까? 없죠? 저 숫자를 계속 볼 수가 없는 거야. 우리는 저 숫자를 어디까지만 채우면은 나는 지상에 없겠죠? 362년 88일이 있지만 여러분들은 저거 보는 숫자가 전부 다 100년 미만이죠? 그러니까 100년 미만에서 남은 나이를, 먹은 나이를 빼면 여러분들이 요 횟수를 몇 번 더 들을 수 있는가? 그게 나오죠. 그래서 이거는 이 상대성이 있는 상대적 지구야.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여름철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지만 이 여름은 좀 있으면 또 가을이 되고 겨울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기정사실로 도는 거야. 고정적으로 또 내년 여름이 오겠죠. 그죠? 그 안에 또 여러분들이 떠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하늘궁에 와서 우리가 이 251회를 듣는 거, 이게 항상 마지막이라고 들어야 돼.
알겠죠? 여러분들은 각자 소명이 있어서 백궁에서 필요로 해서 이제 체크하고 부르게 돼. 그러면 가야 되잖아. 그죠? 내가 100살로 해놨지만은 120으로 해놨지만은 그 필요한 시기에 탁탁 가게 되는 거야. 알겠죠? 그럼 그때가 제일 좋은 때야. 그래서 항상 허경영을 마지막으로 보는구나. 이제 백궁에 가서 보는구나. 이리 생각해야 돼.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인간이 빙하기를 거쳐서 다시 만들어져서 지금 10,000년 전부터 조금 인구가 많이 생기기 시작했어. 10,000년. 불과 이 70억 년이라는 지구 세월 기간 동안 지구가 몸을 단장하는데 항상 몇만 년이 걸리죠. 몇만 년. 우리가 13억 년 정도 이 기간을 주지만 13억 년이 12만 9천 년을 주지만은 이 13만 년마다 지구가 옷을 갈아입어야 되죠. 그러니까 우리 지구는 이 12만 9천 년이라는 이런 기간 동안 봄, 여름, 가을, 겨울을 겪어야 되는 거야. 빙하기가 겨울이죠. 그 다음에 봄, 여름 이렇게 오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인류가 사람 구실을 하고 사람 소리를 들은 게 만년이야. 그래서 세조 임금은 자기가 임금 되기 이전에 중국과의 모든 역사를 책을 싹 걷어가지고 다 없애버렸어. 분서갱유 알죠? 분서갱유도 있었단 말이에요. 옛날에 그거는 진시황제가 했죠? 분서라는 거는 뭐죠? 책을 전부 불질러 버렸다. 책을 다 태워버려. 그죠? 이 분서갱유를 누가 했어요? 누가 해요? 진시황이 이 분서갱을 하는 거예요. 알겠죠? 근데 이 사람은 다른 걸 없애는 게 아니야. 이 무슨 말이냐면은 유교를 다 없애버린 거야. 유교를. 알겠죠? 그 유교를, 자꾸 내가 비우절. 이 유교를 다 없애는 거야.
그러니까 분서갱유, 유교에 대한 책을 다 불질러버리는 거예요. 세조는 뭘 질러버려? 만년역사라는 책, 고조선에서 내려온 우리의 고조선을 전부 고조선이라는 이 자체를 다 없애버린 거예요. 고조선에서 조선조 내려오는 그 역사책을 다 압수, 전부 그다 들어가지고 분석행위를 해버렸어. 그 세조가 왜 그랬을까? 응? 사대주의 중국 걸 왜 우리가 그렇게 매달려가지고, 그래서 차라리 명나라에 붙은 사람, 청나라에 붙은 사람 막 세리 전부 중국에 아부를 해가지고 막 붙어가 난리를 하니까 뭔가 좀 우리의 새로운 역사 이걸 밀고 나가요. 우리가 우리나라가 27,000리, 27,000리가 중국 영토보다 훨씬 컸어요. 중국 영토보다 우리 조선의 영토가 요령성, 흑룡감성, 길림성, 그리고 만주, 러시아, 블라디보스톡 저 위로 해가지고 하바로브스크까지 해서 한반도까지 합치니까 중국 영토보다 우리가 훨씬 컸어. 알겠죠? 그 중국 영토는 나중에 저쪽을 신강 자치주를 가져오는 바람에 커졌지만은, 티베트를 먹고 이러면 커졌지만, 옛날에는 우리의 땅덩어리가 훨씬 컸다 이 말이에요, 중국보다. 그게 이렇게 작아진 거야 지금. 요령성, 길림성도 일본 때문에 뭐 우리가 저 만주도 다 뺏기고 다 뺏긴 거예요 전부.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조선시대 때 얼마나 멍청한 사람들이 나라 땅덩어리를 전부 다 뺏기는 일만 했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그 정신 안 차리면 그렇게 큰 나라가 그거에 정확하게 100분지 1이 된 거예요. 100분지 1. 9만 약 10만 제곱킬로미터가 우리나라였어요. 고조선이 10만 제곱킬로미터. 지금 중국이 9만 제곱킬로미터. 지금 미국이 9만, 중국이 9만 6천 제곱킬로미터고 미국이 9만 7천 제곱킬로미터니까 우리가 10만 제곱킬로미터 넘었어. 무슨지 알죠? 그러면 우리는 11만 제곱킬로미터 정도 되던 그 영토가 지금 9만 제곱킬로미터. 아니죠. 110만 제곱킬로미터의 영토가 지금 우리는 9만 제곱킬로미터. 그러니까 약 110배로 줄어들었다. 그게 대한민국 사람들이 얼마나 정신을 못 차리고 있었냐. 알겠죠? 이제 근세에 와서 정신을 차려보니까 강대국들이 영토 분쟁하던 시대는 끝났어. 땅 따먹기 시대가 끝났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뭐 남의 땅을 뺏을 수 있나? 이제 연방제 통일, 맞죠? 그렇게 나가는 거야. 이런 진시황제나 세조가 책을 전부 불태우고 유교 서적을 전부 불태워버려요. 그죠? 사람이 이게 무슨 자요? 사람이 땅에 엎드려 가지고 이게 뭐요? 비 오라고 제사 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 유교라는 게 이게 일종의 제사 지내는 종교야. 그래서 이 중국을 너무 우리가 사대를 한다 이래가지고 세조가 책을 쌓고다가 불질렀어. 그 옛날에 책이 별로 없어. 그런데다가 또 일본 와서 유학한 사람들이 우리나라 역사를, 고조선의 역사는 빼. 상고사는 가짜래. 우리가 무슨 11만 제곱킬로미터라는 게 말이 되냐? 동서 2만 7천 리 중에 중국 영토가 우리가 2만 리고 중국 영토가 6천 리였어. 그러니까 사이즈가 얼마나 달라. 우리는 동서가 2만 리인데 걔들은 동서가 6천 리밖에 안 되는 거야. 그 영토 차이가 크죠. 그러니까 우리 한반도, 우리 한민족의 영토가 고조선 때는 어마어마하게 컸다 이 말이야. 그걸 다 뺏겼어. 그래서 지금 내가 다시 여러분 한반도에 와가지고 세계를 통일하려고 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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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